안녕하세요, 데니입니다. 피지컬 백에서 장호기 피디는 우연히 헬스장 게시판에서 이달의 best body를 본 후 가장 좋은 몸이란 무엇일까? 모두가 수긍할 수 있는 기준이란 게 존재할까라는 의문에서 피지컬 백을 제작했다고 하죠. 저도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운동 좀 한다는 사람들은 보통 삼 대 몇이냐 이런 식의 얘기를 참 많이 듣게 되는데, 사실 운동 능력은 굉장히 다양한 요소로 평가되거든요. 근력뿐만 아니라 유산소 능력이나 탄력, 유연성 등 수많은 운동 능력이 있는데 이 중 삼 대 중량은 오직 근력 수준만 알려줄 수 있죠. 그래서 마치 삼 대 중량이 높다는 건 국영수탐 중에 수학 한 과목은 높다 정도의 의미와 같아서 힘은 셀지 몰라도 전반적인 운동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대표적인 운동 능력 중 하나인 유산소 능력에 대해서 얘기해보려 합니다. 유산소 능력은 보통 최대 산소 섭취량, 영어로는 브이오투 맥스로 평가할 수 있는데 이건 말 그대로 최대한의 강도에서 산소를 얼마나 섭취할 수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. 이 능력이 좋으면 좋을수록 극한의 강도에서 더 많은 산소를 섭취할 수 있고, 이 능력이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조금만 강도가 높아져도 그 강도에 필요한 산소량을 섭취할 수 없게 돼서 금방 지쳐버리게 됩니다. 그래서 만약 브이오투 맥스가 높으면 피지컬 백에서 모래 나르기 같은 종목을 할 때 전혀 지치지 않고 최상의 속도로 십이 분 내내 힘차게 모래를 나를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반대로 브이오투 맥스가 낮은 사람들은 처음에는 빠르게 모래를 나르다가 나중에는 모래 나르는 속도가 확확 떨어지게 되는 거죠. 윤성빈 vs 장성민 팀의 경기에서 장성민 팀의 다리가 먼저 완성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진 이유는 브이오투 맥스가 낮았기 때문으로도 보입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는 운동 좀 한다는 사람들한테 삼 대 운동만 묻지 말고 이렇게도 물어보세요. 혹시 삼 대 운동이랑 브이오투 맥스가 어떻게 되세요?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뜨끈하세요.
I'm gonna take you on a ride. We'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. Why you so salty?